맨날 스킬만 타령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결국엔 본인 자신을 속이게 될 겁니다. 3월 28일 3월 모의고사가 있었던 날 교육부가 발표를 했던 내용 중 하나는 이제 사교육에서 냈던 문제들 중 6월 모의고사가 얼마 안 남았죠. 네, 여러분들이 이제 6월 모의고사를 준비를 할 때 아, 이 부분만큼은 모를 것 같다. 근데 이 부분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뭐냐면 스킬이라는 것의 함정입니다. 스킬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비율 관계 아니면 뭐 역추적 등등과 같은, 아니면 어떤 공식, 넓이를 쉽게 구하는 거리곱 공식 등등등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학생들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유용하게 쓰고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연습을 할 때 약간 함정 같은 포인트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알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 6월 평가원 볼 때도 여러분들의 생각보다 조금 더 잘 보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컨텐츠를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먼저 스킬의 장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 간단하죠. 간단하니까 학생들이 쓰는데 부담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기억하기 쉽다. 기억하는 거에 있어서 어려움도 없었을 거고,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 이유였겠죠. 빨리 푼다. 빨리 푸니까 이걸 자꾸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쓰는 거에 있어서 제가 부정적인 생각을 갖진 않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함정 포인트를 잘 극복하길 바라면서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첫 번째, 간단하다. 간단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는 데 있어서 그냥 간결하게 이것만 하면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동시에 이 생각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간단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더 이상 무엇인가를 더 하지 않아도 돼요. 즉, 생각을 안 해도 돼요. 그러면서 이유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문제를 풀 때 꽤 많이 기계적으로 문제를 풀게 될 거예요. 이런 생각을 한번 하시고, 두 번째, 기억하기 쉽다. 마찬가지예요. 같은 맥락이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쉽기 때문에 외워버려요. 여러분들이 이게 특수한 상황에서 벌어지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소위 특수한 상황에서 문제를 풀어라 라는 말도 있는데, 그럼 그런 특수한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을 때 내가 기억하고 있는 내용이 적용이 안 되었을 때 사람은 당황하게 됩니다. 매뉴얼대로 돌아가지 않으니까요. 일단 이런 문제도 있고, 심지어 그거보다 더 초반 단계에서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에 의해서 어떤 문제를 볼 때 착시 효과가 나타날 수 있어요. 어? 이거 내가 어디서 본 것 같아 라는 생각이 꽂혀버렸을 때 우리는 객관적으로 문제를 해석할 힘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두 번째 함정이 있고, 세 번째, 빨리 푼다. 너무 좋죠. 빨리 풀어야죠. 이게 빨리 푼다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시험을 50분 만에 다 봤어요. 아직 50분이 남았습니다. 그럼 50분이 남았을 때 그걸 검토를 하실 텐데, 검토 그렇게 50분 더 하면 100점 나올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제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빨리 푸는 게 정말 맞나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서 왜 이 사람들은 100분이라는 시간을 정해놨을지, 그래서 그 100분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충분히 쓸 수 있는지도 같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편 빨리 풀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빨리 풀 수밖에 없도록 훈련하는 시간이 훨씬 더 배로 많이 필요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은 감각적인 부분이기 때문이죠. 지식이나 아니면 내가 알고 있는 통찰력이랑 전혀 별도로 훈련을 통해서 아웃풋을 빨리 꺼낼 수 있는 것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그러다 보면 학습량에 대한 부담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함정도 있을 겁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이 이런 스킬들을 쓰게 되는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일단 여러분들은 이유를 생각하는 것, 그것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일단 많이 외우고 많이 써보는 거, 그러니까 일단 외우고 써보는 거에 익숙해져서 당장의 눈앞에 펼쳐져 있는 상황에서 효과를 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존중합니다. 인간의 본능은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해서 쉬운 결과를 내는 쪽으로 조금 더 치우쳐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요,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조금 더 나은 사람, 좋은 사람이라는 사람들을 한번 쳐다보면 항상 언제나 이유를 생각해서 그 이유를 통해서 어떤 문제점을 해결했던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이유를 생각하는 것의 가치 자체가 낮아져야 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즉, 어떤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힘은 우리가 외워서 반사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런 상황 안에서 그 이유를 해결하는 과정이 오히려 우리한테 더 필요한 능력이지 않을까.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스킬을 사용을 할 때 유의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며 스킬 사용할 때 효과적으로 조금 더 쓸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분명 여러분들은 문제를 탁 봤을 때 그냥 1번 풀이도 생각이 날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스킬로도 풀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냥 갈림길 상황이 벌어질 겁니다. 그러면 그 갈림길에서 갈등을 하게 될 거예요. 내가 이걸로도 풀 수 있고 저걸로도 풀 수 있는데 어떤 걸로 가는 게 맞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실 거예요. 이때 혹시 여러분들이 시험이라는 것을 인지를 하신다면 그러면 나는 긴장도가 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고민을 하는 그 시간 동안. 그러니 딱 요렇게 하십시오. 그냥 갈등하지 말고 아무거나 하나 선택해서 가십시오. 그냥 그걸 스킬을 그냥 쓰실 수도 있어요. 쓰셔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스킬 쓰다가 막히면 빠르게 돌아와서 다른 선택지를 고르는 것이 차라리 고민하고 있는 것보다 시간을 조금 덜 쓰게 될 거예요. 자, 두 번째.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킬을 쓰실 때 하실 거면 그냥 용기를 갖고 하세요. 그냥 시험 볼 때 여러분들이 아, 이거 스킬 쓰면 틀린다고 하던데, 저도 수업 시간에 스킬 안 쓰는 거를 강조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스킬을 쓰실 거면 확실하게 써보시고 그 상황에서 안 된다라는 확실하게 인지를 하시면 차라리 나는 선택지를 제거하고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킬을 쓰는 것 자체에 대해서 뭔가 거부감, 강박 이런 것들을 갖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역으로 스킬을 꼭 써야 되는 것도 아니라는 생각도 하실 수 있게, 그리고 스킬 안 쓰고도 용기도 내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안 쓰고도 문제 풀 수 있다라는 생각이요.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평소에요. 이거는 다른 풀이로도 문제를 풀어보십시오. 하나의 풀이에 매몰되게 되면 우리는 다른 풀이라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할 가능성조차 배제시키고 공부를 하기 때문에 하나의 풀이가 먹히지 않는 순간 기본적으로 당황하게 됩니다. 일예로요. 우리는 어떤 문제들을 외우게 돼요. 기억하게 된다 그랬죠. 스킬을 쓰게 되면. 그러면 작년 수능 같은 상황에서 학생들이 그래프를 그릴 때 접하는 그래프부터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그게 잔상효과예요. 근데 그렇게 하는 거를 다른 풀이를 생각을 했던 사람은 꼭 접해야 해나 하나? 라는 생각을 했을 때 다른 그래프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또요. 우리가 작년 6월 20번 같은 경우도 문제 그래프를 그릴 때 자꾸 비율관계에 꽂혀서 그래프를 먼저 그리게 돼요. 근데 그럴 때 다른 풀이를 생각했던 사람은 꼭 그래프가 이렇게 비율관계로만 풀릴까 했을 때 다른 풀이를 생각을 해내는 것으로 우리는 아, 비율관계가 필요가 없었다라는 생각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평소에 여러분들은 다른 풀이도 찾아보는 것을 연습을 하시고 며칠 안 남은 지금도 여러분들한테 조금 쉬웠던 문제든 어려운 문제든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는 역량까지는 다른 풀이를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스킬이 없어도 문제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없을 때도 자연스럽게 풀 수 있다라는 것을 먼저 공부의 베이스로 깔아 놓으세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혹시 스킬을 쓰신다면 그냥 계산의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면 그때 쓰세요. 네, 그러지 않고 맨날 스킬만 타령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결국엔 본인 자신을 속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착각해놓고 실수라고 타령하게 되고 개선 안 되고 그냥 그렇게 해서 수능은 끝나게 될 수도 있어요. 시험이라는 건 되게 위기감이 좀 많이 느껴지는 것 중 하나잖아요. 그래서 그 시험이라는 것에, 수능이라는 것에 진심인 사람들은 그 진심의 크기만큼 여러분들이 좀 냉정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너무 한쪽으로 매몰되어 있으면 당신의 생각은 그 한쪽에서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게 좀 더 나을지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스스로를 던져놨을 때 보이는 그 모습으로 자연스럽게 한번 대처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 스킬이라는 것에 대해서 선생님 혹시 적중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스킬을 썼는데 적중도 했었잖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은 요거는 제가 다음 컨텐츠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조금 운을 띄워드리면 티저로요. 3월 28일 3월 모의고사가 있었던 날 교육부가 발표를 했던 내용 중 하나는 수능 출제 공정 개혁안이라는 것을 발표를 했어요.
요지는 뭐냐면 이제 사교육에서 냈던 문제들 중 겹치는 문제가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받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이 뭘까요? 겹치는 부분에 대한 이의 제기를 받아서 뭐 어쩌겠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충분히 걸러내겠다라는 것에 대한 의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적중이라는 단어는 특히 올해만큼은 여러분들은 좀 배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적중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서 스킬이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훈련하고 계시다면 그 생각은 조금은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6월 평가원을 보실 예정이신 분들 47만 정도의 학생들이 있다고 해요. 여러분들이 그 상태에서 상대적으로 비교 우위에 있으려면 여러분들이 그냥 스킬만 쓰는 것 말고도 그냥 문제를 자연스럽게 읽고 문제를 오히려 구조를 볼 수 있으면서 문제를 낸 사람의 의도를 파악을 하려고 하는 것도 같이 했을 때 여러분들의 성적이 고득점이 날 수 있다는 것도 생각하시면서 오늘 컨텐츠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